어, 더운 날씨가 왔는데 영적으로는 가뭄이 왔습니다. 영적으로 가뭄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아직도 가뭄이라는 때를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은혜의 단비를 내려서 어, 가뭄이 해결되게 하시고, 그리고 영적으로 힘을 얻어 주의 나라가 생활에 임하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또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러 믿음의 용사들이 왔는데 기도의 용사들답게 기도하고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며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하면서 새날을 기대하게 하옵소서. 새로운 은혜 주시기를 주시기를 사모하며 오늘 또 은혜를 절실하게 기도, 기다리오니 필요한 은혜를 공급하여 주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더운 날씨에 싸우고 왔습니다. 하루 종일 더위에 지쳐 있습니다. 아, 아버지 영으로 충만하게 채워서 힘을 얻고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어, 저를 보세요. 어, 육신적으로 운동을 했거나 배불렸거나 충만해도 영이 쫄아들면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육은 약해도 영이 가득 채워 있으면 어, 활력 있게 생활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영적인 사람 되십시오. 자, 오늘은 짧게 하려고 하는데 그냥 말로만 짧게 하는 거죠. 진짜로 짧게 하렵니다. <laughs> 엘리야 얘기거든요. 엘리야가 어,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과 아세라 팔백오십 대 일로 싸워요. 그래서 제단에 갈멜산에서 제단을 쌓아놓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기를 기다렸죠. 불이 내려오는 신이 참신이다. 그래서 바알이 먼저 했는데 불이 안 내려오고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할 때 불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거의 바알 선지자들을 다 죽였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려오지 않았죠. 예배가 회복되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왔어요. 내가 비를 주겠다 그래요. 다시요. 예배가 회복되면 하나님이 에, 가뭄 때 비를 주려고 기다리고 있다는 거. 열왕기상 십팔 장의 일 절에 보면 나와요. 갈멜산에서 문제가 해결되니까 하나님 비 주겠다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비를 주겠다고 음성을 들려. 그리고 사십일 절인가 쭉 보면 엘리야가 비 주겠다고 하신 하나님 앞에 비 달라고 기도를 해요. 그 하늘에서 비가 내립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본문으로 오면 어, 바알 선지자들 다 죽였잖아요, 엘리야가. 그러니까 이세벨이 이 보고를 받아요. 그래서 이세벨이 엘리야를 잡아서 죽이겠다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그가 엘리야가 도망가요. 근데 도망간 이유가 왜 도망가냐면 팔백오십 대 일 싸우면서 그가 영적으로 에너지를 다 쏟았어. 완전히 쏟았어. 그가 가슴에 영적으로 채워져 있을 때는 이세벨에 못 이겨요. 이세벨은 눈 깜짝도 안, 안 해요. 그런데 에너지를 다 쏟아서 어때요? 힘이 없어. 그러니까는 누구 소리가 들려요? 사람의 소리가 들려. 하나님이 가득 채워졌을 때는요, 사람 소리 하나도 안 들렸어요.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서 힘들어도 어려워도 그렇게 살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어떤 일에 에너지를 다 쏟아서 마음에 채워지지 않죠. 영적인 싸움을 아니라 육적인 일을 해도 피곤하면 우리가 쏟아놓고 보면 채우지 아니하면 힘이 없어요. 많은 것을 쏟아놓고, 쏟고 채우지 아니하면 짜증나, 짜증나. 엘리야가 그 엄, 엄청난 전쟁에서 싸움에서 이겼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모든 것을 쏟아버려, 쏟았는데 그 영적으로 어때요? 목마름이 와서 채우지 않았어요. 어, 엘리야가 여기 가득 찼을 때는 다 이겼어. 쏟아 부어가지고 이 정도밖에 안 돼. 근데 여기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엘리야에게 나타난 거예요. 이세벨이 죽인다 그러니까는 도망가 버려요. 충만했을 때는요, 이세벨 아무 관계가 없이 하나님 보고 싸워서. 그러니까 우리가 육적으로도 너무 피곤하면 여기 채울, 채워야 돼. 피곤이 왔다는 거예요. 육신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우리 생활 속으로도 내 생활 속에 피곤이면 채워야 돼. 채우지 않고 하면 늘 짜증나. 그리고 마음이라든가 힘듦이야. 그래서 우리가 어, 난 영으로 충만해, 육으로 충만해. 그런데 마음에 내가 여러 가지 힘든 일로 동서 늘 쏟고 써버리고 채우지 않으면 여러 가지 우리의 현상이 나타난다.
은혜가 안 돼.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려. 그리고 내 생각이 많아져. 자, 먼저 영적으로 채우십시오. 이거 귀담아 들으셔야 돼요. 엘리야가 어떤 사람이요? 대단한 사람이요. 불의 사람이요. 그런 사람이 이세벨에게 이 말을 끄떡도 안 해요. 그런데 이세벨 말에 도망가 버립니다. 그래서 어디로 도망갔냐면 유다에 있는 브엘세바까지 도망가 버려요. 멀리. 우리 성지순례 간 팀들 브엘세바 갔다 왔어요. 브엘세바까지 도망가서 또 거기서 하루길을 더 깊이 떠들어가, 광야로. 거기 완전히 아무도 찾지 못한 곳으로 가서 숨어버려요. 엘리야가 그렇게 숨어버리거든요. 예, 겁먹어서 죽인다 그러니까. 마음에 싸울 힘이 없어. 우리 가운데도 누구든지 이것을 경험할 수 있어. 쏟아부어서 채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 이럴 때는 가장 회복이 뭐요? 말씀 보고 교회 가까이 오고 예배 참석해야 돼. 할렐루야. 그것밖에 채울 방법이 없어. 하나님이 채워야 돼. 그래서 묵상도 나눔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숨어버렸잖아요. 그런데 천사가 찾아온 거예요. 자, 봅시다. 오 절. 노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그래요. 이거 탈진돼서 완전히 번아웃돼서 노뎀나무 아래서 그냥 만사가 싫다고 누워있는 거예요. 숨어서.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자, 지금 먹이지요. 천사가 가서 먹여요. 따라해보세요. 정서가 풀어진다. 이게 사람은 어, 먹어야 돼. 위로해야 된단 말이에요. 피곤한 사람에게 자꾸 일어나 잔소리하면 더 다운되어 버린다는 거. 자, 채워지지 않아서 하나님 멀어지고 여러 가지 신앙생활에 기쁨이 없고 그러면 채워야 된다는 거. 채워지지 않는 그 부분에서 꼭 쓴소리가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그 뭐 짜증이 나고 그리고 이유가 나와. 이거 꼭 아셔야 돼요. 자, 먹으라 그랬죠. 자, 육 절 보세요. 다 우리 얘기예요. 시작. 자, 다시 먹였는데 또 있어. 그리고 혼자 먹은 거예요, 또. 그래도 또 뭐요? 다시 누웠지요. 자, 칠 절. 시작.
어루만졌다는 것은 마음을 달래줬다는 거예요. 마음을 공감해주고 스킨십 해주고 이런 거예요. 이거 멀리서 멀리서 일어나 그러면 안 돼. 스킨십 해준 거예요. 어루만지며 손 댔잖아요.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엘리야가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해야 할 일들 다 못할 수 있어. 지쳐버리면 못해. 하되 제대로 못한다는 거예요. 누구나 이거 똑같은 자기 얘기요. 그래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면 짜증이 나거나 힘듦이 하거나 생활에 여러 가지 우리 안에 밸런스가 깨졌을 때는요, 약 먹고 그런 것보다는 영으로 채워요. 영으로. 자, 아멘. 은혜 받으셔야 돼요. 말씀 가까이 하고. 영이 채워지면 다 해요. 여기서 뭘 깨달은 거 있어요? 한 번 해서 안 됐죠? 몇 번 했어요? 두 번. 두 번도 더 했을 거라고는 봐요. 주일날 예수님께서 맹인을 데리고, 아니, 사람들이 맹인을 예수님께 데려왔죠. 안수 몇 번 했어요? 첫 번째는 희미했죠. 그것도 마음에 채운 거예요. 덜 채우니까 희미했는데 완전히 채우니까 밝아졌어. 자, 아멘. 다 그렇게 해석하면 돼. 안수가, 안수, 안수, 안수가, 뭐야, 안수발이 섰다 안 섰다가 아니요. 안수는 했는데 채운 것은 자기요. 자기 몸이 회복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안수했죠. 그럴 때는요, 채웠어요. 근데 덜 채워져서, 이렇게 희미해서. 두 번째 니까는 완전히 선명하게 보입니다. 회복됐다는 거예요. 성경에 우리 이런 성경 구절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꼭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본문의 칠 절에까지 해서 채워졌죠? 자, 한번 십일 절, 십이 절. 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제 회복되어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래요. 십삼 절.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돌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여기 있느냐?
자, 십이 절에 보면은 세미한 음성이라고 나와요. 그 여기는 하나님이 너의 여기 있느냐 이렇게 질문해 와. 자, 그가 도망갔을 때는 소리 들렸어, 안 들렸어요? 안 들렸어. 내가 쏟아 부어가지고 채우지 않았을 때는요, 내 육의 성격에, 내 입장, 내 형편, 맨날 자기 자기에 이게 짜증나요. 채우면은 이것이 회복돼. 채워야만 누구의 음성이 들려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들려. 그리고 너에게 여기 있느냐 소망적인 말이에요. 그래서 힘들면 쉼이 필요합니다. 아멘. 채워야 돼. 무조건 힘들면 채워야 돼. 그 일을, 자, 힘든 것을 내가 하는 일들이 힘들지요. 어떻게 버텨가지고 이겨내려고 하면 안 돼. 먼저 영이 채워져야 돼. 쏟아 부었기 때문에 채우는 시간이 필요해요. 우리 가운데 오늘 말씀을 듣고 꼭 내 모습이다 할 수도 있어요. 내 가정의 모습이다 할 수도 있어요. 이런 현상은 언제든지 나타나. 자, 마음에 가득 차면은 기본적으로 나온 것이 하나님의 음성, 샘의 음성, 하나님의 성령이 주는 생각을 깨닫게 돼. 그런데 마음이 비면은 절대 안, 안 와. 예. 내 생각이 가로막아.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이라든가 늘 묵상이라든가 늘 해야만 감동이 와. 율법으로는 안 와요. 너무 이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피곤하면 채우셔야 돼. 자, 이제 기도 제목이니까 열왕기하로 가겠습니다. 열왕기하 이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왕상이 아닌데 열왕기하였는데 다시 좀 쳐주세요. 아, 제가 여기 설명을 할게요. 열왕기, 저를 보세요. 열왕기하 이 장에 보면 엘리야가 엘리사를 택하죠. 근데 엘리사가 엘리야를 계속 따라다녀요. 어디서부터 따라다니냐면 길갈에서 따라다니다가 여기서 멈춰라 그러면은 그 다음에 베델로 따라가요. 베델에 멈춰라 그러면 그 다음에 여리고까지 따라가요. 여리고에서 어디까지 가요? 요단까지 가요. 계속 끝까지 따라가는 것은 뭐예요? 엘리사가 엘리야의 후계자지요. 그렇게 채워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요, 채워져야 돼. 채워져야 돼. 그래서 계속 갈망하면서 따라해. 그래서 하나님만 보여. 이거 좋은 태도요. 오지 말란다고 어때요? 그만둔 것이 아니요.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 싶으면 끝까지 예배 자리, 어느 자리든지 따라가십시오. 그러면 그것이 채워지면 그 사람의 역사가 일어나. 그래서 엘리야의 영성은, 엘리야의 영성은 채워져 있는 영성이고, 엘리사는 지금 채우는 영성이에요. 자, 채워졌다는 것이 어디에 나오냐면, 엘리야는 지금 가득 채워졌죠. 엘리사가 따라가거든요. 당신의 영감을 나에게 갑절이 달라고 그래요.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영이 가득 채워진 것처럼 나도 그 영성을 더 많이 채워달라는 엘리사의 욕심이 있어요. 찾았어요? 열왕기하 이 장 칠 절. 자, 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선지자의 올라오시며 그 두 사람이 요단가에 서니라.
팔 절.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오라 물에 치매 물이 대적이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에
자, 여기 보면 엘리, 엘리야하고 엘리사하고 늘 그만 따라오라, 그만 따라오는데 여기 요단까지 따라왔어요. 근데 두 사람이 요단까지 딱 서 있어. 엘리사하고 엘리야하고. 그런데 엘리야가 거기서 자기 겉옷으로 요단강물을 이렇게 이리저리 치니까는 요단강물이 딱 말라버려요. 그 요단강을 육지처럼 건너가. 하나님의 영이 가득 채워진 사람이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지금 이 말이에요. 근데 엘리사는 지금 이거 할 줄 몰라. 계속 채울, 채워지러 가지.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져야 돼. 엘리야는 아까 탈진됐죠? 그리고 천사가 와서 두 번이나 먹여서 채웠죠? 세 명 음성을 뚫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후계자를 뽑은데 엘리사를 데리고 오는데 엘리사가 계속 그만 따라오라 그러니까 따라와죠. 요단강까지 와서 엘리사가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해, 해오리 바람으로 올라가기 직전에 자, 그가 가득 채워져서 하늘로 올라간 거예요. 우리가 축복도요, 하나님의 나라가 내 마음에 임하는 것도 채워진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이렇게 덜 채워지면 내 생각이 가로막기 때문에 한번 더, 보여, 더 보여줘야겠어요. 이렇게 안 채워지죠? 무늬만 믿음이 있어. 무늬만 무늬야. 능력은 나타나나. 무늬만 집사요. 무늬만 권사요. 채워져야만 집사답게, 권사답게, 교사답게 살아.
문의만 하면 안 돼요. 채워지면 뭐가 나타나요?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 그래서 채워져야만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봉사하나 하면 은혜가 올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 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봉사하면서 나에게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채워서 충만하게 봉사하게 해주세요. 충만하게 섬기게 해주세요. 그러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역사에. 채워서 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안 채우고 해. 채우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엘리야가 시범을 보여주죠. 채우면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 그래서 요단강을 옷으로 이리저리 했더니 요단강이 물이 말라서 둘이가 건너가. 자, 열왕기하 이 장 십 몇 절이요? 아니, 아니요. 그 다음에 없어요? 십칠 절? 아, 십삼 절. 자, 십삼 절 읽읍시다. 자, 앞에요. 시작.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십사 절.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 하고 겉옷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자, 여기 보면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갔죠. 올라가면서 떨어뜨린 옷이어서 그 옷을 이제 엘리사가 줍고 주웠어요. 그리고는 이제 요단강 건너갔잖아요. 엘리야하고 엘리사하고 요단강을 건너갔지요. 그런데 떨어진 옷을 가지고 자기도 한번 쳐봐. 요단강이 또 똑같이 갈라졌어요. 그리고 건너와요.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그래요. 엘리사도 이제는 영이 가득 채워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후부터는 엘리사에게 능력이 나타나. 성경 보세요. 계속 능력이 나타나. 우리가 여러 가지 각도로도 볼 수 있지만 오늘은 채워짐의 각도로 내가 본 거예요. 자, 우리가 교회에서 사업을 하면서 직장생활을 하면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영을 먼저 채우십시오. 이것은 필수예요. 절실하게 채우세요. 봉사함이면 가장 빨라. 생활에 어려움이 있으면 긴장하지요. 긴장을 하면 훨씬 절실해. 느슨하면 배가 불러서 절실하지 않아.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 우리에게 긴장을 시켜.
긴장시킨 거, 긴장을 줘요. 정신 바짝 차리게 해요. 그리고 또 절실하게 구해보면서 그걸 한 단계 성장시켜. 내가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절실한 마음으로 긴장을 시켜서 간절하게 절실하게 구하게 하게 돼. 그리고 채워줘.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나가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이 은혜가 임해야 돼. 그래야만 하나님이 내 안에 채워져야만 그때 일을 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 안 채워지고 하면 하면서 뭐요? 늘 힘들고 그리고 역사도 없어. 내가 땀 흘린 것만 얻어먹어. 그런데 내가 채워서 일을 하면 기적이다니까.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해주시면 어떤 얘기는 삼십 배, 어떤 얘기는 육십 배, 어떤 얘기는 백 배가 넘칩니다. 아멘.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일들이 하나님이 막 대신해줘. 척척척척. 그래서 은혜 받고 믿음으로 나가십시오. 은혜 받고 일을 하십시오. 그러면 부족하더라도 하나님 채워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십니다. 이것이 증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내 안에 너무, 너무나 어떤 일을 하다가 버거워서 쏟아부어서 힘을 다했는데 이것이 채우지 않으면 힘든 과정이 때로는 있다. 그럴 때는 긴장하시고, 긴장할 때죠. 이때 절실하게 기도하면 하나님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은혜를 사모하시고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하며 믿음의 자리에서 무릎 꿇는 기도의 영성이 회복될지어다. 코로나 시대에 기도에 살아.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 말씀 한 번이라도 더 들어서요. 코로나 시대에 은혜 나눔을 해야 돼, 주므로. 그래야만 내가 살고 다른 사람도 살려요. 채워지지 아니하면 이웃 안 보여. 절대 안 보여. 얘 안 보여. 내가 보이는데 어떻게 보여? 나도 부족한데 어떻게 보이냐고. 그러니까 우리가 옆 사람에게 우리가 힘을 다해서 내 이웃이다 하면 채워주려고 그래. 말씀으로도 채우려고 그러고 여러 가지 상황으로 채워줘야만 그가 그가 거기서 일어나. 채우지 않는 이상은 그도 계속 자기 말을 해. 그래서 채워져야만, 내가 채워져야만 누가 보여요? 아, 또 설교. 내가 채워지면 누가 보여요? 다시 한번 말해봐요. 아니, 말해봐봐. 김현숙 사모. 채워지면 뭐가 보인다고? 예?
경상도 사투를 하지 말고 서울이니까. <laughs> 자, 이웃이 보여요. 내 자녀가, 내 자녀가 안 보이면 내가, 내, 내가 채우면 내 자녀가 이웃으로 보여. 내가 채워지면 내 형제들이, 내가 채워지면 우리 교우들이 내 이웃으로 보여. 다 주고 싶어. 아멘. 아멘. 내가 채워지면 이웃교회의 어려움이 보여. 내가 해주고 싶어. 내가 채워져야만 성도들이 어렵거나 목회자 사역이 어려운 거 보이면은 자, 아낌없이 줘. 이게 동역이요. 채워지지 않는 이상은 전부 다 자기 보고 예배한다. 무늬만 예수 믿는 사람이요. 이 밤에 나온 사람들이 은혜가 수지맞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채워져야만 이웃이 보인다니까. 채워져야만 누구 내가 데리고 왔다면 아침 새벽밥 먹고 차로 실로 가. 데리러 가. 그리고 데려와서 앉혀서 너무 기뻐 내가. 오늘 내 이웃 데려다가 여기서 은혜 받게 했다고. 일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나는 섬긴 것뿐인데 일은 하나님 하십니다. 채워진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한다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밤에 잘 오셨고요. 피곤하지만은 기도 십 분이라도 하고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 오늘 엘리, 엘리야가 꼭 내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끝까지 따라다닌 것은 그가 후계자, 내가 앞으로 주님 이런 일을 하고 싶은데 따라다니면서 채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엘리야가 떨어지는 뭐요? 말씀을 떨어지는 거, 그것 가지고 한번 해봤더니 나에게도 역사가 일어나. 그럼 채워졌다는 증거요. 엘리사가 그 이후에 보면 계속 열한 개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 채워서 일하십시오. 채워서 감사하십시오. 채워서 봉사하십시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 채워진 사람에게 내 안에서, 자기 안에서 치유와 회복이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이 있는 기도하는 밤이 될지어다. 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밤에 우리를 불러서 기도 자리에 오게 하신 것을 믿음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역사해 주시고 우리가 일을 할 때, 사업을 할 때, 직장생활을 할 때, 영적으로 싸울 때 쏟아부어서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소한 일에 내가 어려움이 닥고 마음이 아플 때가 있습니다. 채워서 회복되게 하시고, 그리고 엘리야처럼, 엘리사처럼 하나님 우리가 축복을 받기 위해서 끝까지 따라가기를 원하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채워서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하며, 하나님 어떻게 절지 모르는데 예배 참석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봉사할 때 주의 영이 채워질지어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